설린저. 자, 비어있는 선수를 찾았습니다. 전성현. 송교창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네. 오세근 선수 지금 미스매치예요.
네. 자, 오른쪽 코너 문성곤 던집니다. 석점 짧게 튀어나왔습니다. 왼쪽에서 이재도
아, 찬스예요.
넣어주었습니다. 설린저 컷인 오세근 반칙입니다. 자유투 two shot.
아, 설린저 선수의 또 멋진 굿패스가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오세근 선수가 골밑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세근 점퍼 빗나갔습니다.
아, 문성곤이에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설린저 수비 한 명을 따돌립니다. 잘 찔러줬습니다. 오세근 득점.
네. 설린저 선수가 본인이 직접 석점을 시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저런 여유는 정말 어디서 나오는 건지 대단합니다. 다시 던져봤습니다. 짧았어요. 리바운드 설린저. 설린저가 한 번에 길게 뿌려줍니다. 오세근 중심을 다시 잡았습니다. 설린저 handoff fake 컷인 이재도 멈춰놓고 던집니다. 뱅크 샷 실패. 4득점째 유현준 10대 8. 자, 설린저 높게 띄우는 패스 갑니다. 오세근! 와, 자, 지금의 패스는 정말 어려운 패스였거든요.
아, 정말 손가락 한마디 차이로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예. 전성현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 설린저의 스크린 넣어주었습니다. 여기서 가로채기 시도 하지만 설린저 지켜냅니다. 와이드 오픈 함준우 석점!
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안양 KGC.
이런 것도 매우 큽니다.
네.
무리한 것보다는 파울을 얻어내면서 할 수 있는 거. 그렇지.
김지완 오른손 레이업 안 들어갔고요.
아,
리바운드 설린저.
들어가진 않았지만 잘했어요.
네. 자, 설린저 왼쪽 비어있어요. 전성현 석점! 놓칠 리가 없습니다. 전성현.
역시 전성현 선수.